안녕하세요, 아이그라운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경기도 여주시에 위치한 상품초등학교에 시공한 배수로 그레이팅 안전 덮개입니다. 여주 상품초등학교에는 운동장 사면에 있는 어, 철제 그레이팅 위 총 이백이십 미터 정도를 배수로 덮개로 시공을 완료하였습니다. 아이그라운드에서 시공하는 철제 그레이팅 배수로 덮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피스로 고정을 합니다. 이런 화단 쪽에 있는 배수로 같은 경우에는 떨어지는 낙엽들의 유입을 막기 위해서 꼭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칠백에 칠백 사이즈의 제품은 사백에 천과 삼백에 천 제품 조합으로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 층 구조로 된 미끄럼 방지 돌기는 마찰력을 강화시켜서 미끄러지는 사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배수로 덮개 시공을 결정을 하셨다면 시중에 있는 여러 제품들을 어, 비교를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미끄럼 방지 테스트도 한번 해보시고, 예상컨대 가을철에 어, 이쪽에서 낙엽이 엄청나게 떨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은 배수로 덮개를 설치를 해서 상부에 모여있는 낙엽들을 치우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배수로 쪽으로 다 들어갔을 것 같고요. 그게 일 년, 이 년 쌓이다 보면 배수구를 막아서 강우 시에는 홍수를 유발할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학생들의 안전과 어, 쾌적한 학교 운동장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배수로 그레이팅 안전 덮개 꼭 설치하세요. 감사합니다.